조선족이라고 다 친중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족 중에 나이 있으신 분들, 칠공팔공 세대들은요, 빨갱이라 그러면 치를 떱니다. 제 지인분들 중에 조선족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 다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선거 당시에 지지선언하고 그리고 선거운동 열심히 한 조선족 단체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만주당 이재명 욕 어마무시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왜 조선족 이미지가 이렇게 나락으로 굴러떨어졌느냐? 조선족 중에 삼공사공 젊은 세대들이 자기네들 스스로가 자의적으로 조선족 이미지를 나락으로 빠뜨린 느낌이 강합니다. 부모 세대들이 뼈 빠지게 벌어가지고 먹고 살만하게 만들어 놨더니 철 모르는 것들이 망친 느낌? 이는 우리도 매한가지입니다. 최빈국 나라를 경제개발하고 새마을운동하고 한강의 기적, 최고의 선진국으로 끌어올려 놨더니 좌빨들이 망쳐놓은 느낌이죠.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조선족들이 빨갱이라고 하면 치를 떠는 이유, 그건 바로 독립군 때문입니다. 저들 독립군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간도 지역 사람들을 약탈하고 수탈하고 뺏어가고, 아니 독립운동한다면서 오늘은 무슨 무슨 청년의 이름으로 와서 약탈하고 내일은 또 단체 이름만 싹 바꿔서 똑같은 놈들이 와가지고 또 약탈하고 뺏어가고, 저기 살던 백성들은 무슨 죄입니까? 이 이야기에 부들거리는 사람은 공산주의자 인증입니다. 솔직히 더 들어가 볼까요? 독립운동가라고 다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역사를 영화 드라마로 배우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다른 나라 역사 왜곡 욕할 게 없는 게 우리나라도 역사 왜곡 어마무시합니다. 교과서 보면 기도 안 차요. 초창기 독립을 원했던 사람들은 일본에게 땅하고 노예를 빼앗긴 양반들, 바로 양반들이 독립군이었습니다. 이들이 바라는 독립은 뭐 독립해서 근대화를 이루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저 조선으로 회귀하는 것, 그래서 내 노예, 내 땅을 되찾는 것, 이것이었습니다. 조선이란 나라는요, 양반이 약 십 퍼센트, 양반, 이 귀족, 이 천룡인을 위한 나라가 조선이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불가촉 천민이었다고요. 그런데 어렸을 때 학교에서 호구조사하면 자기네 집안은 전부 양반이었대요. 근데 진또배기 양반놈들은 공파 들으면 다 알아야 돼요. 이 나머진 전부 공명첩 샀거나 아니면 조상이 구라쳤거나 합니다. 백성 오십 퍼센트가 불가촉 천민인, 평균 수명이 삼십오 세인 이 조선인들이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바란다? 다시 노예로 돌아가길 원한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해야죠. 자, 만일 여러분이 노예예요. 어느 날 갑자기 일본이 들어와서 이제부터 양반하고 똑같이 교육받고 의료 혜택 받고 양반하고 똑같이 경쟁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독립이란 걸 해서 다시 노예로 돌아가시겠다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그 증거가 바로 창씨개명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